금강하고 금강시민공원에서 출발해 함라산 임도 라이딩 후 다시 금강시민공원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금강 자전거 길에는 유채꽃과 벚꽃이 한창입니다. 함라산 임도 진입로의 벚꽃 터널이 환상적입니다. 천천히 벚꽃을 즐기며 라이딩을 합니다. 함라산 임도에 도착했습니다.
함라산 임도는 전북 익산시 함라면에 있으며 이동 거리는 9km, 상승고도는 222m입니다. 꽃길이 날 오라 해도 꽃비가 내 맘에 내려도 uphill은 역시 uphill인가 봅니다. 심장이 요동치고 숨이 가파오네요.
가쁜 숨도 돌리고 목도 축이고 에너지도 보충하고 잠시 쉬어갑니다. 앞으로 6분 동안 편집 없는 영상입니다.
촬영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숨도 고르고
신선노름이 따로 없네. 안마의자까지. 부럽다.
라이딩의 피로를 한방에 날려주는 순백의 벚꽃 터널입니다. 노을을 바라보며 달리면서 오늘의 라이딩을 마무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유튜버를 응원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